잘 지냈어요 모두 보고 싶었어 we do 고잉은 언제나 너에게 고잉 고잉.
잠깐만.
디노야 괜찮아?
더 논에서 모처럼 모내기를 하며 모든 내기를 해보았다.
네, 이런 콘텐츠를 만들었습니다.
1 and 2 and 3 and 4.
그러니까 이게 내기도 하면서 이제 옛날에 호시가 말했었던 당당감체 있죠?
네.
아, 당연한 것들을.
네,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는.
아, 너무 좋은 콘텐츠.
네, 같이 섞여 들어가면서 이런 콘텐츠가 나온 것
네.
섞여 들어가요?
같습니다. 그 당연함을 네네.
저는 늘 쌀을 먹을 때요. 감사한 마음을 갖고 먹는 사람이거든요.
네.
10분 뒤 내기죠.
자, 각자 하시면 됩니다.
배고파. 시작도 안 했는데 새참 먹고 싶다.
여기 들어오는 게 노동이었어.
너무 힘들었어. 야, 근데 이게 맞나? 버논아 이거 맞니?
형, 나 몰라. 나 그냥 초등학교 때 해보고 기억이 안 나요.
와, 내가 진짜 모내기를 다 해보는구나. 제군들이여 나의 식량. 나는 캐럿들이 좋아할 거란 생각이 문득 들었어 지금.
나는 지금 석이 형이 문득 싫어질 거란 생각이 지금 문득 들었어. <laughs> 먹을수록 힘나는 every time 아니야? Every time 아니야? 타임 아니야? 타임 아니야? 이렇게 PPL 하는 거 아니야?
맞아요. 너무 잘하는데? 형, 나 모내기 할 테니까 줘. 아, 모내기 정말 재밌긴 하지만 너무 힘들군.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모내기를.
디노야.
지금 내게 필요한 건 다른 게 아니야.
디노야.
사랑은 내게 다른 게 아니고 도겸이가 주는 정관장이 다야.
야, 너는 왜 체험삶의 현장 느낌이 나는 거냐?
어때 어때? 먹으니까 어때?
너무 정말
쓰지, 너무 쓰지.
달담해.
이게 바로 힘들고 간편할 때 먹는 홍삼정 정관장 every time.
그래서 이제까지 PPL이 안 들어왔구나 우리.
야, 너 잘리겠다 야.
자, 관장님 감사합니다. 5, 6, 7, 8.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no no.
아싸 no. 아싸 no.
아싸 no.
아싸 no. 아싸 no. 아싸 no. 아싸 no. 아싸 no. 아싸 no.
아, 너, 조슈아 했어.
조슈아, 조슈아.
조슈아 뒤로 나와 있어.
관장님
감사합니다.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no no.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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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싸.
나가세요.
그렇게 게임을 해야겠냐 진짜?
관장님 감사합니다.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no no!
아싸 너! 아싸 너!
아니 처음에 너너가 널 좀 제대로 해주자.
<laughs> 아니 이 게임은 끝나기만 하면 아 이래도 아니.
우지야 아니야.
에이 아니잖아.
너는 했는데 얘가 이제 너를 골랐어.
다시 했어.
아 그러니까 이거 나 그래서 하는지 몰랐어. 그래서 일단 했는데 아 이거 애매했어. 솔직히. 에이 솔직히. 아니 근데 자기라고 생각해봐.
다음에 또 만나요. 우리 모두 슬퍼 말아요.
야 이거 진짜 불공평한데 게임이니까 빠진다.
좋다. 쿨했어.
그냥 갈게요.
과장님!
감사합니다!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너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너 너! 아싸 너!
세 명 했어.
세 명 했어.
누구 집었어?
민규 정한.
6명 나왔다 형. 6명.
야 근데 진짜 어렵다. 13명이서 하는 거.
갈게요. 다들 모자 잘 넘기고요. 관장님!
감사합니다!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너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잠깐만.
너 했어 너.
형한테 가지 않았어?
갔어. 그래서 호시야 너 찍었잖아.
잘 가라.
우지 옆에 가서 빨리 일해.
야, 탈락한 사람 빨리 일해.
과장님. 감사합니다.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너 너.
아싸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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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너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네 명, 네 명, 네 명이야. 너 누구 골랐어?
준이 형이 나 집어서 내가 너 집은 거야.
그래, 나 너 아니야 그러면.
근데 형 손이 내 쪽으로 왔어.
아니야, 난 널 봤어.
맞아.
난 눈을 마주쳤어 우리는.
나는 너랑 세찬 먹고 싶어.
같이 가야야.
가자.
가자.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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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10%의 확률이야.
야, 버퍼팅 여기까지 왔어. 뭔 일이야?
누가 뛰자.
모내기가 제일 저 행복하지. 아싸 너.
아싸.
선생님, 저희 다음 게임이 뭐였죠 원래?
윤돌이 윤돌이.
근데 뭔가 기분이 해수욕장 온 것 같기도 해.
약간 그런 느낌도 드는 것 같기도 하고 승관아.
바로 인간이 부정적인 감정을 없애기 위해 자기 방어적인 자기 합리화라고 해.
야, 오션월드 왔다고 생각하면서 하면.
오션월드라고 이게.
와, 전 냄새 여기까지 나는데?
형 근데 오늘 진짜 얄미워서.
아, 그러니까 얄미울 수밖에 없어.
야 승관아. 뭐야 무슨 전이야?
비밀이야.
비밀이야.
더 아직 아니야.
목소리 왜 이렇게 간사해? 얍삽하냐 왜?
진짜 얄밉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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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Girl, girl.
Hey you go girl.
Just 살게.
개.
아, 아쉬워요.
이거 나오겠지?
어렵다 이거.
자, 이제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 그 오해하지 마세요. 햇빛 때문에 찡그리는 거지 이것 때문에 기분이 나빠서 찡그리는 게 아닙니다. <laughs> 이렇게 옆으로 돌리라고?
그냥 맘대로 돌려.
어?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안타깝다. 근데 하나만 더 돌아왔으면 됐어.
그러니까 안타깝네.
아니야 아니야.
좋다. 내려가.
아, 깜짝이야.
이제 진짜 나가야 돼.
아, 깜짝이야.
원우 한 번 더.
원우 한 번 더, 원우 한 번 더.
이게 여기서부터 성공을 해서 이렇게 가니까 좀 숨 막힌다. 아, 그치.
원우 형 한참 기다려야 되거든.
이제 형은 뭐 하면 돼, 지금부터 가서. 너 될 것 같니? 어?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지.
맞는데 가서 봐야 돼, 끝까지.
아, 맞아.
원우부터 시작이니까 다시 여기까지.
맞네, 맞네.
어, 그래, 그래.
좋아.
여기서 뭐가 안 나오면 다 가는 거야, 우리는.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그거 선착순이었대.
아니야, 이거
우리 정했어.
아, 미안, 미안, 미안.
뭐 그냥 운명이라도.
운명이 안 좋네요. 운명이라고.
아, 던져.
운명이라고.
달라야.
운명이라고.
슈아야, 이래라.
이건 그냥 운명이라고.
아, 진짜 너무.
승관이 형, 내가 봤을 때 그걸 로우로 해서 안 되면 하이로 해봐.
운명이라고.
어떤 환경과 어떤 걸 먹으면 그런 <laughs> 생각이 나는 거야.
아, 나 진짜 준이 형 너무 좋아. 미치겠다.
나 좋아하지 마.
나 좋아하지 마, 진짜.
멤버들 다음 게임 노래방이래.
알고 있다고.
와, 승관아.
다음엔 누가 나올 것 같아?
원우 형! 원우 형, 원우 형! 난 근데 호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나도 호시 형.
나 진짜 꿈꾸고 있어. 나 약간 느낌이 있어.
디노야, 넌 못 나와.
뭐 늘 그렇지 뭐. 10년 동안 살면서 뭐 내 칭찬 해준 적 있냐?
야, 뭘 바라냐? 아유.
내 인생은 내가 멋지게 살 거야. <laughs> 난 저기 갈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면 조금 더 마음이 편해지는 거야. 못 간다고 생각을 할수록 사람의 마음이 그런 게 더 간질간질해지고 더 가고 싶고 이런다니까?
아, 진짜 짜증나.
그냥 마음을 좀 내려놔. 아니, 나가면 먹을 거잖아. 그냥
나가, 그냥 네가 그러면 네가 나가.
야, 디노 간다.
형, 같이 호응해줘.
아! 야, 디노야, 이거냐?
세븐틴 여러분.
아, 좋아, 좋아.
모내기 하느라 힘드시죠?
아, 힘들어요.
백숙 맛있죠?
맛있어요.
우리의 사랑은 무조건이야.
근데 그게 백숙이랑 무슨 관련이 있어?
안녕하세요!
안녕. 하이 따라 따라 핫 헤이 헤이 헤이.
아이 멋있다.
Oh my god. Oh my god.
음정이 나갔어.
일단 100점은 아니야.
무조건 무조건이야. 짜짜라짜라짜라 짠짠짠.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달려갈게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달려갈게 달려갈게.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짜라짜라 짜짜짜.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짜라짜라짜라 짠짠짠. 내 이름은 찬. Let's go.
몇 점이야?
점수가 중요한가요?
100점인가?
점수가 중요한가요?
빵점이야.
빵점이에요, 빵점.
이거 잘못됐어.
아니야. 야, 근데 이것마저도 운이에요.
아, 무조건 탈락인 거야.
이거 진짜 얄밉다.
야, 내가 봤을 때 기계 오류 같은데 현석이 형.
<laughs>
기계 맞아도 얄밉다.
설정 그렇게 해놓은 거 아니야? 막 점수 안 나오게 하는 거?
Now, action out. 원하는 찍으시죠. 지금부터 쭉 들어갑니다. 엔딩 키스 있다 참고하시죠.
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평생을 웃게 해줄게요.
평생을 웃게 해줄게요. 마음으로
난 그대 연예인.
연예인이 되어 평생을 웃게 해줄게요.
호응 좀 해줘. 호응 좀.
같은 마음으로
난 그대의 연예인.
형, 그럼 나 취소시켜서 빵점 나온 거야?
모르겠어.
너만 보고 뭐가 있었나 보다. 재수가 없었네.
김민규!
헤어나오지 못해. That someday you will lead me back to you.
빗속에서 시작합니다.
아유.
전국 노래자랑 보는 거 같아.
그대 모습.
할머니 어디서 오셨어요?
지금은 디노 제일 멤버지. 디노. 디노 잘했는데 제 첫 스타트도. 아, 오늘 앞에 멘트 좀 깔아줘.
얘들아 잘 들어라.
얘들아 잘 들어라.
100점!
나 원우 형 보고 처음으로 저렇게 소리 지른 것 같아.
100점인가 봐.
야, 너 앉아 있어라 거기.
디노 왜 저래 죽은 거 아니야? 이거 세 명이죠, 세 명.
지금 두 명.
세 명 뽑죠, 그냥 쿨하게.
아니, 세 명 뽑을 거면 마지막은 진짜 진짜 가위바위보.
다시 쓸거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 지금 이 순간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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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me love me love me now.
흔들리면 감당 못해. 누가 네가 나보다 더 잘 나가. 따다다다.
어떻게 디노 마지막 한번 기회 줄 거야?
이제 마지막 0점 나오셨던 디노가
무릎 꿇고 있어 디노 지금. 와, 야, 등장곡이야, 등장곡.
등장곡인가요?
등장곡, 등장곡.
내가 제일 잘 나가.
96만 넘으면 승관이는 아래로 내려가.
아니, 다른 노래 고를 수 있는 기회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노래방 내기는?
그러다가 이제 또 게임 오면 열심히 할 거면서.
제일 열심히 하지? 무조건 나가지.
오래 걷다 보면 지칠 때도 있지만 그대의 쉴 곳이 되리라. 사랑해요 고마운 내 사랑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를 이 노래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 둘이서 라라라.
아, 이 노래 명곡이지.
아, Timeless인가 이거?
어.
힘겹게 버틴 걸 이별 앞에서
당당하고 괜찮아.
시작. 나 얼굴 비쳤어.
와, 디노 잘 움직인다.
왜 뭐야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보고 가야지 네가.
보고 가는 거야.
설마 정답 모르고 있는 거야?
일단 사진만 보고 뛴 거지. 어찌됐건 선착순이니까.
저걸 어떻게 기억하니?
뭘 막 나와.
카니 발 컨텐츠. 자막을 어떻게 기억해? 정답했어? 이걸 기억한다고?
난 맞출 거야. 난 맞출 거야. 야, 나 먼저 왔어.
야, 나 먼저 왔잖아. 아니,
아, 어이야.
내가 먼저 왔잖아.
아, 예능이잖아.
아, 처참하다.
나 너의 그 모습을 봤거든. 너 이기고 싶으면 뭐 진짜 그 야망적이고 치욕적이고 치열적이고 막, 아, 그거 다 봤어.
아, 오죽했으면 디노 밀었겠어.
하나, 둘, 아, 저건 뭐야?
아, 저건 뭐야?
가자.
민규 왜 안 해먹어? 나 진짜 여기서 오이만 먹고 있었어.
여기서 오이만 먹고 있는 거랑 저기서 처먹고 있는 거랑 항상.
와, 근데 진짜 고잉 세븐틴이 점점 예능 훈련 컨텐츠가 진짜 돼가는 것 같아. 진짜.
맞아. 방송국에서도 이걸 많이 볼 거 아니야. 그럼 여기에서 또 널 캐스팅할 수 있겠지, 재밌게 하면.
맛있겠다. <laughs> 형, 그냥 끝나고 맛있는 거 먹자.
그냥 집 갈래, 너는.
형, 자꾸 저기 보지 마.
끝내기 내기 할까요?
그럴까요?
Let's go!
제작진과 세븐틴의 멀리뛰기.
와, 제군들이야, 가봅시다.
저쪽 자신감 있나 봐, 멀리뛰기.
Don't give up. Let's go!
쟤네 약간 그걸 상실한 것 같은데, 전의를.
만약에 우리가 지면 어떻게 되는 거지, 그러면?
그럼 이기면 뭐예요?
이기면 우리가 못 내기 하고.
아, 진짜요? 끝까지 할 거예요?
뭐 그냥 응원 조금만 해주세요.
디노야 디노야 화이팅!
미안해!
야, 퇴근하자 얘들아!
하나 둘 셋! 좋았어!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좋아 좋아, 1등이야 지금 1등이야. 야, 이겼어.
퇴근이에요?
아니, 저희 모내기 하는 거 볼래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뭐가 들어간 노래 부르기.
네가 뭔데?
뚜루뚜뚜뚜뚜뚜.
모처럼 울고 싶은지.
아니
그대는 몰라요.
모나리자.
어허, 좋아 좋아.
마마마마마마마마 정말.
두눈의 스케치 위에 너를 그려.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자기 가사 안 돼. 자기 파트 안 됨.
어떻게 저기서 자기 파트를 생각해내지?
뭐
뭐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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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딴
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 이것도 모처럼 하는 거야. 모잖아 이것도. 또 뭐 있냐?
와, 머리부터 발끝부터 발끝까지 다 사랑스러워.
아, 전원우 잘하는데.
자, 디노 씨 마지막 도전곡.
정말 기회를 주신 세븐틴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며, 만약에 여기서 통과가 된다면 서울에 가서 맛있는 거 한번 쏴드리겠습니다.
아!
자, 음악 주세요.
오케이, let's go.
아, 너무 좋아 이 노래.
<laughs> 야, 선곡 미쳤냐?
우! 박수! 나만 치죠? <laughs> 나만 쳐요. 좋아요.
한 시간마다 보고 싶다고 감정 없이 말하지 마라.
안 할게, 안 할게.
흔하게 널린 연애 지식은 통하지 않아. 100번을 넘게 사랑한다고 감동 없이 말하지 마라. 잘 잡혀가던 분위기마저 깨버리잖아. 여자는 생각보다 단순하지 않아. Let's go!
아, let's go!
행복하게 만드는 방법도 조금씩은 달라. 하루에 4번 사랑을 말하고 8번 웃고 6번의 키스를 해줘. 날 열어주는 단 하나뿐인 비밀번호야. 누구도 알 수 없게 너만이 나를 가질 수 있도록. You are my secret boy, secret boy, secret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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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
자, 디노 씨의 점수는?
디노야, 보지 말고 내려와.
점수는 76점입니다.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또 한번 브이로그로 찾아뵐게요. 안녕. Be the sun. <laughs> 안녕.